혹시 여기 안쪽에 뭐가 있는지 다 파악하고 있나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거는 제가 항상 물건 사면 선입선출 해서 <laughs> 정리.
네. 선, 선이 손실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다 하는 거예요. 물티슈도 요거는 나중에 산 거라 요거 먼저 쓸 거고.
얘랑 얘를 저를 치우고 얘가 안으로 들어가고 저거를 여기다 놓으면.
아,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색, 색깔적으로는 어울릴 거예요.
네. 네.
이 싱크대 색깔이랑 쟤랑 똑같거든요, 거의. 음. 저기는 뭐 청소용품 갈면 안 되고. 이야, 이거 꺼내놓 보니까 뭔가 좀 깨닫는 게 있지 않아요?
네.
내가 많이 샀다.
네. 아, 근데 이게
아무리 많이 사, 사고 싸다지만.
네, 많이 샀어요.
근데 있는 줄 모르고 또 사고 막 그래.
예, 예. 그래서 내 생각에는, 예.
근데 진짜 있는지 모르고 산 건 없어요. 있는데 많이 넣고 싶어서 산 건 있어도.
어, 그럼, 그럼 현명한 소비인가?
<laughs> 일단 쟤는 진짜 다 쓰는 거고요. 얘도 쓰는 거 진짜 안 쓰는 건 요거. 안 쓰고 요것도 쓰고 이것도 어디서 들어온 거. 이것도 내가 샀는데 이거 쓰는 거고. 지퍼백은 내가 쓰려고 샀는데 너무 많이 샀어.
잘했어.
어.
여기서 이런 거 이제 세탁이, 세탁이죠.
네. 네.
세탁과 주방 세제 쪽을 나누고 일반 청소로 좀 나누면 될 것 같아요.
네.
화장실 그런 칫솔 치약 쪽으로 해서 좀 빼고 그냥 분리를 좀 한 다음에 이거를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얘요?
예. 이거를 청소용품 세탁실 관련된 거를 뭐 여, 여염을 두든 해서 이거를 활용해야지 좀 살 것 같은데 좀 워낙 많아가지고.
자리를 놓자요? 너무, 너무 많아요.
많죠?
됐다.
아,
어.
이건 또 뭐예요? 세탁세제.
소량. 얘보다 더 작을 때.
아,
이거 하면 아깝잖아요. 얘가 비싸요.
그쵸.
네.
그럼 얘를 안 쓰고 얘를 껴 쓰는 건 어때요?
어, 근데 얘가 잘 빨려요.
그래요?
네.
난 잘 모르겠는데.
다 나만의 그게 있는 거야. 얘는 주방 세제. 왜냐면 하나 남았거든요. 비누로 바꾸고. 그래서 천천히 쓰고 있어요.
주방세제, 주방세제로 가요.
얼마나 남았어?
아, 저로 가요? 이만큼. 다 들어가나?
그냥 애초부터 이거 놓고 쓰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야.
뭐,
남편이랑은 대화가 안 통해요.
싸, 싸우는 거 아니죠?
아, 물어보는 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질문이래요, 질문.
물어보지 마, 오빠.
왜 알려줘?
화날 것 같으니까.
안 되나, 그러면?
안 돼. 응.
왜?
내 맘이야.
자, 저기서 이제 청소 이런 세제 비슷한 거 여유분 다 가져오세요.
네. 네. 다 할 거예요?
네.
이거 안 깐 새 거.
네, 새거 새거.
네, 새 거.
지금 다 여유분이죠?
네!
네. 왜 세제 더 사고 싶어요?
세제는 항상 사고 싶습니다. <laughs> 다시 이거 하나만 까서 넣어놓을게요.
그래요. 뭐 비움의 매력을 느끼셨네.
이건 욕실 청소랑 욕실.
청소용품 슬슬 가져올래?
네.
이 뭐예요? 프랑스 제품?
이거 그 물 스펀지요.
안 돼요?
물기 제거.
그거 싱크대 해놓고 있었던 거라서.
싱크대 설거지하고 싹 닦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별게 다 있네. 얼추 다 가져온 거예요?
네.
얼추 다 가져온 거?
네, 이제 샤워용품하고
치약.
음.
주방 지퍼백, 주방 비누 이런 것만 남았어요.
여기다가 저거를 다 모아요.
네. 아이 깨끗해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이!
<laughs>
하나면 충분합니다.
약간 하나 있으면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예 깨끗해? 채워놓은, 다 채워놨잖아. 이거 뭐야?
그거 모기향.
이거 우리 집에 있었어?
어.
근데 나 맨날 물, 모기 물리는데?
내가 안 틀어줘서 그렇지.
아, 원래 쓸었었어?
어.
아,
집에 수납함이 취약하다.
아, 그쵸.
네, 이런 거. 이거 원래 그냥 거기 그냥 들어가만 있었던 거잖아요. 수납함이 지금 보니까 취약하네. 원래 이리저리 치우다 보면 수납함이 나오는 집들이 좀 있거든요.
네.
다행인지 불행인지 수납함이 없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채 써는 거 후두두두둑.
이런 게 있었어?
응.
쓴 적 있어요? 포장지가 안 뜯었는데?
안 썼어요. 이거 오빠가 엄마한테 그 좋다고 해가지고 하나 온 거잖아.
장모님이 사준 거라고?
응.
그럼 써.
응, 쓸 거야. 그걸 빼놔봐. 이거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안 쓰는 거. 이거 마늘 다지.
어, 하긴 빼놓으면 쓸 거예요 아마.
응.
오, 갑자기 주방 정리를 시작해버렸어.
<laughs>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니야, 한 손 댄 김에 다 해봐봐.
그래, 오빠, 오빠 지금 이게 얼마나
아니, 고, 고칸만, 고칸만.
헬인지 지금.
하시려면 좀 큰맘, 큰맘 먹어야 됩니다.
네, 여기 진.
큰맘, 큰맘 먹을 수 있겠어요?
어.
손 댄 김에 어차피 이거, 이거 하는 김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갑자기 냉장고 비운다고요?
아니,
아, 냉장고 바구니?
네.
어우, 놀래라.
이거.
질라토리 이것도 누가 이렇게 많이 샀어요?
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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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술 좋아하시니까? 아.
오빠, 어? 이게 다 그게 있어.
그게 있대요. <laughs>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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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니, 이거 고정이 안 되니까.
아, 그게 하나가 없어, 부품이. 짠짠.
아, 치약 칫솔, 치간 칫솔, 치실까지 다 합시다. 겁나 많네. 치실 자주 해요? 맨날 해요?
치실이요?
치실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치실해요. 하는데
맨날 해야 돼요. 이 정도 양이면 맨날 해야 돼.
<laughs> 요새 시간 칫솔을 더 자주 하고, 근데 다 같이 하, 다 해야 된다고 하는데 가지고 다녀요, 가방에.
응. 어, 그러니까 이거 낮게 포장돼 있어서 편하잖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오빠, 오빠?
아, 한번 모아야 되잖아요.
일로 와봐.
어, 어, 혼, 혼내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오빠 와줄래?
오. 아.
<laughs> 이거 샴푸예요. 음.
욕실용품도 한쪽에 넣을게요.
네. 샴푸. 이거 봐. 이렇게 하려고 필요한 거야. 왜냐면 여긴 이, 이거든, 이.
이 줘.
이 줘?
어.
잠깐만 기다려봐.
유통기한 지났다.
아, 근데 괜찮아요? 머리 감는 거? 많이 지났어요? 얘 얼마 안 됐는데?
얘는 사 개월 지났고, 피부에 닿는 게 오히려 유통기한 좀 신경 써야 돼요.
아.
머리가 뽑혀요.
어, 그럼 내가 써야 되겠다.
그러면 이거 버려요. 아.
어, 머리가 뽑, 뽑혀도 되겠는데요? <laughs> 머리 너무 빽빽한데.
<laughs>
빈틈이 없어요.
어, 오빠 이거 먼저 쓸래?
이거 샴푸야?
어, 샴푸.
샴푸, 샴푸.
줘, 내가 이거 먼저 쓸게.
그래, 이거 먼저 써. 얘가 더 오래, 아, 얘는 버려야겠다. 아, 샴푸.
그건 뭔데?
아, 아, 이거, 이거 청소할 때 쓸래요.
네.
네.
버릴 필요 없어요. 청소할 때 쓰면 돼요.
청소할 때.
아쉽게도 이제 두 달 지났습니다.
아, 네.
남편분 쓰면 될 것 같은데?
두 달은 괜찮아요.
네.
저 네 달도 쓸 수 있어요.
이것도 빨리 쓰세요.
머리를 맨날 맨날 하루 두 번씩 감아야 되겠네?
<laughs> 하루에 두 번씩. 이것도 욕실에 놔야 되겠다.
네, 지난 걸 먼저 꺼내놔.
네, 이건 청소용품 걸로 들어가야겠다. 오빠 그 정렬이 흐트러지면 안 돼? 오빠.
어?
한숨 쉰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나 귀가 좋아.
오케이. 얼추 됐다. 이거 사, 사회용품입니다.
네? 좋아요를 잘 맞춰주고.
네, 잘 해보세요.
네.
오하이오를 잘 맞춰줘.
뭐 하나 가져간 거 어딨어?
이거.
멘트. 그러면 이 비누는 어째?
비누? 비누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 돼.
앞에 놔? 이
공간 활용을 점점 늘고 있어.
아,
왜? 안 들어갔어?
아니.
완벽해?
어, 나 좀 천재인 것 같아.
오, 약간 정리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으신데?
여기는 뭐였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어?
여기 뭐였지?
뭐 넣고 싶은데? 쌀통 넣을까? 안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 절대 안 들어가, 커가지고.
쌀통 그 옆에 김치통 있으니까 됐네.
응, 됐네.